아, 뭐 어떤 마음으로 왔느냐는 말씀을 하셔서 사람이 말로 표현을 할 수 있는 게 있고 제가 또 가뜩이나 말주변도 없는데 그래서 기자님께 대여쭤봤습니다.
어떤 기분?
만일에 댁의 형님께서 이런 일을 당하신다면 뭐 어떤 마음이시겠느냐, 제가 그 표현을 좀 저한테 <laughs> 가르쳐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네.
오늘 호송차 생중계 좀 지켜보시고 오신 거예요?
아, 뭐 어떻게 좀 택시를 타게 됐는데, 예, 그 차 안에서 조금 그 나오시는 모습을, 예, 저 핸드폰으로 조금 봤습니다. 예.
어떠셨어요?
예.
음.
좀 저는, 어, 좀 잔인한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도 일국에 얼마 전까지 그 하여튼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그렇게 외국, 어, 국빈들도 만나시고 외국 가서 우리나라를 그렇게 대변하시고 했는데, 그래도 여성이신데 화장 정도는 조금 엷게 하실 수 있게 그런 게 좀 허락이 된다든가 뭐 그런 흉악범도 아니고 그런 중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근데 예, 또 국가 통치권자는 그 어떤 분을 예, 막론하고 국가 운영에 있어서 대통령은 포괄적인 권한을 행사할 수 있다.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통령이 한 모든 일에 대해서는 에, 재임 기간 동안에는 에, 사법수사 대상이 되지 않는다. 그건 헌법에도 보장되어 있는데, 네, 그런 것들이 다 에, 공범으로 엮여가지고 여기까지 오신 걸 생각하면 제 어떤 느낌보다는 지금 당사자이신 그분의 마음을 제가 헤아릴 수가 없죠. 네, 그래서 머리라도 좀 하실 수 있게 음, 간단한 병원이 있듯이 에, 조금 이렇게 공인으로 에, 그 사시는 분들은 조금 그 머리 손질이라도 좀 해드릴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어, 그 민낯을 뵈니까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. 네.
구치소에서 면회는 혹시 해보셨나요?
아, 아직 그 면회가 허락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고, 그 다음에 예, 아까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구치소에 만일에 면회를 가면 그냥 붙들고 우는 거지, 뭐 물론 손을 잡을 수는 없지만 그런 시간도 아깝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가시면은 무구유언이, 유구무원이라 그러나요? 네, 그런 상황인데 또 누구는 만나시고 다 만나시고 싶어하는 분들이 지금, 지금 태극기 들고 지금 <laughs> 저 문 앞에 다 계시더라고요. 그러면 누구는 만나실 수 있고 누구는 못 만나고 하는 데서의 괜히 예, 오해도 생기고 하니까 저는 현명한 판단이시라고 생각합니다. 아예 그냥 예, 당분간은 면회가 좀 사절되고 또 마음에 여러 가지 정리도 좀 하시고 재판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 속에 가셔서도 편할 날이 없으시지 않겠습니까? 네. 음.